안녕하세요. 보험금 분쟁을 알려주고 해결해드리는 보상플렉스입니다. 오늘은 경계성 종양이냐, 악성 종양이냐, 아직도 문제도 많고 탈도 많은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 암진단비 보상 및 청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암종이란 암은 아니지만 암과 유사하다고 칭하고 있으며 과거에는 유암종, 현재에는 신경내분비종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은 췌장, 위, 직장 등의 소화기관에서 주로 발생하며 특이 증상이 없어 대개의 경우 건강검진 시 우연하게 발견됩니다. 건강검진 후 발견된 종양은 일반적으로 외과적인 절제술을 통해 제거를 한 후 조직검사를 통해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으로 확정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후 담당 주치의를 통해 진단서 상 C코드 또는 D코드가 기재되며 C코드는 일반암, D코드는 경계성 종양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유암종, 신경내분비종양은 일반암, 즉 악성 종양으로 분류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암 진단비는 상당한 고액으로 보험사에서는 그리 쉽게 지급하지는 않는데요. 만약 진단서 상 D코드가 기재되어 있다면 경계성 종양에 해당하므로 보험사에서는 묻고 따지지도 않고 경계성 종양 진단비 지급 처리하게 됩니다. 문제는 진단서 상 C코드인데요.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의 같은 경우는 암의 특징인 침윤소견이 없고 재발률도 적고 종양 크기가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예후까지 좋아 보험사 입장에서는 쉽게 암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이 보험가입 시기, 진단 시기에 따라 약관을 유효하게 해석하고 의학적인 문서를 통해 악성 종양에 해당함을 입증한다면 암진단비 수령은 충분히 가능한데요. 하지만 일반인이 상당한 보상 노하우를 가진 보험사를 상대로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이 악성 종양에 해당한다는 것을 객관적인 문서와 함께 입증한다는 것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쉽게 현재 상황을 포기하는 것보다는 암진단비 전문 보상 경력자와 함께 하시면 어떠하실까요? 또한 보상플렉스는 보험사 보상 경력자, 손해사정사로 구성된 암전문 보상 전문가로서 고객의 권리를 반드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신경내분비종양, 유암종으로 보험금 청구를 망설이고 있다면 무료 상담을 통해 부담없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